자, 2월 22일 행복한 목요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행복한 거 맞죠? 은선아, 안 행복하냐? 나는 행복하겠다. 왜 행복할까?
류현진?
뭐라고?
네? 아니에요.
류현진 아직 발표 안 났잖아. 발표 났어요?
네.
났어요?
네.
언제 났어요?
오늘 12시쯤 봤어요.
아침에 났어요? 아, 그래요? 한화팬입니까? 야, 니네는 잠깐만, 축구도 카드로 좋아하고 실제 경기를 안 보고 스포츠 혹시 봅니까? 야구 봐요, 야구? 아, 네. 저 고진명 씨는 야구 봅니까?
나 아니.
야, 너하고 나하고만 조금 좋아. 근데 나는 그렇게 일단은 10승 해주면 인정해줄게. 근데 불안해. 알겠습니까? 사담이고요. 자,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 내일 학원 안 오니까 좋잖아요. 어차피 여러분들 안 오지만 저는 오거든요. 근데 안 좋아요? 나 같으면 좋아하겠다. 지금 상황은 더군다나 숙제도 조금 낼 수밖에 없는, 나한테는 최악의, 여러분들은 최선의 상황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숙제를 박박 긁어서 내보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에휴, 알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이 녀석들은 뭐, 학원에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 뭐 이런 건가? 자, 봅시다. 다항식의 곱셈 하는 거 맞고요. 자, 우리가 엊그저께 뭐 했냐면 완전 제곱식 했어요. 어제 뭐 했냐면 합차했어요. 어제는 합차했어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합곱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근데 딱 3명 있기 때문에 한 명씩 공식을 얘기해보고 시작하죠. 복습 차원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 진명아, 빨리 그냥 결과만 얘기해보자. 결과만. A 플러스 b의 제곱 결과만.
A, A 제곱
3개 나와. 그렇지.
플러스 2A
응. 응. 뭐 하나 빠졌어.
제곱.
응, 아니야. 제곱 아니야. 2a 그 다음 뭐가 붙어야 돼.
네.
문자가 뭐 하나 더 있어야 돼.
곱하기.
이게 곱하기는 문자 아니잖아.
문자요.
문자. 뭔가 있어야 돼. 2 A, 어? 2A B가 빠졌지.
아,
그 다음 뭐 있어야 돼?
B제곱.
그렇죠. B제곱. 알겠습니까? 자, 은선이 A-B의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 제곱.
그쵸. 하나 해놨으면 다 된 거죠. 그 다음에 지환이. 안 보고 해야지.
A 제곱 빼기 B 제곱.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이건 저번 시간에 한 거고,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여기서 공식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 x제곱 그 다음에 x 있고요. 여기 앞에가 뭐예요? 합. 뭐라고? 곱. 따라해봐. 합곱.
합곱.
합곱. 항상 합곱이야. 여기 AB는 숫자로 주어질 거야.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이게 뭐냐면 엄청 간단해. 봐봐. 예를 들어 설명해 줄게. X 플러스 2, x 플러스 5 있어. 그럼 A 자리에 2 있고 B 자리에 5 있는 거죠? 맞죠? 그럼 x제곱 써. 알겠어? 그 다음에 숫자 두 개 합하면 얼마야?
7.
7. 그 다음에 x야. 숫자 두 개 곱하면 얼마야?
10.
10이지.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 그럼 얘 x제곱 써. 그 다음에 뭐 쓰면 될까? 마이너스 1하고 뭐 더하면 돼? 3 더하면 돼. 그래서 뭐야? 2x야. 그 다음 마이너스 1하고 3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3이지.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그럼 말해보자, 진명아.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얘는 어떻게 될까? x제곱 쓰고.
X 마이너스 2.
거봐.
아, 마이너스 5.
합곱이라 했잖아. 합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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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곱. 알겠어?
네.
마이너스.
5 플러스 6. 아, X.
오케이, 이거죠? 알겠습니까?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요건 할 수 있겠지, 진짜로. 맞아, 틀려? 진짜로. 아니, 진짜 할 수 있어, 없어? 진명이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자, 어디냐? 66쪽에 4번과 두 개 확인 5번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망했다. 일단 확인 5번 하고요. 잠깐만요. 뭐 이러냐?
예, 일단 거기까지요. 어이씨, 뭐 이래 이거. 자, 집에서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아니면 아무튼 유튜브를 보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잠깐 멈추고 66쪽에 4번 문제와 68쪽에 확인 5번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촬영 중지할게요. 여러분들 멈추고 푸시면 돼요. 5번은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인 5번이에요. 확인 5번. 68쪽에 확인 5번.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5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2 있고요. X 플러스 2분의 1 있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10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얘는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거니까 금방 할 수 있죠. 어떻게 됩니까? x제곱 은선이.
마이너스 2x
제가 그냥 여기 보고 하는 거야. 여기 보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
네, 마이너스 15야. 근데 여기를 어떻게 할 거냐? 여기를 물론 먼저 이렇게 곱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곱한 다음에 얘랑 이렇게 곱해서 전개도 상관없는데 여기를 먼저 하는 게 뭐해? 편하지. 우리가 배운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2 그대로 쓰고 여기가 어떻게 돼?
x제곱
써도 돼, 써도 돼. 뭘 써도 돼. 왜 그래, 왜 그래. 응. 뭐하고 뭘 더해야 돼?
2분의 1이랑 10
어, 더하면 어떻게 돼? 설마 잘 몰라? 2분의 1 더하기 얘는 분모를 뭐로 바꿔야 돼?
2
2로 바꾸면 2분의 얼마야?
20
그러니까 2분의 얼마야?
20
그 다음 합, 곱. 그러니까 얼마? 뭐야? 그 다음에 이걸 분배하면 되지. 이렇게. 이걸 분배하면 이렇게 되겠지. 다 마이너스 2를 곱해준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여기랑 여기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23x, 또 여기랑 여기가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25. 여기 답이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요. 일단은 71쪽으로 와주실래요? 71쪽 펴주실래요? 71쪽 와주실래요? 71쪽에 여러분들이 지금 몇 번 몇 번 풀려져 있습니까? 71쪽에 2번하고 3번 풀려져 있습니까? 2번하고 3번은?
네.
1번은 풀려져 있어요. 1번 풀려져 있죠. 1번도. 1, 2, 3까지 풀려져 있죠. 맞죠?
1번 안 돼.
1번 안 돼 있어요? 1번 안 돼 있는 건 안 온 거 아닌가? 1번 돼 있어야 되는데. 1번 돼 있어야 돼요. 이거 4번 하기가 애매하네. 자, 이거 일단 볼게요. 자, 잠깐만 다시 넘어오세요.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외워야 될 게 하나 있는데, ax 플러스 b 플러스 곱하기 cx 플러스 d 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a, b, c, d는 뭐겠어요? 숫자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도 형태상 뭐가 나오냐면 x제곱 있고 x가 있고, 여기 좀 더 벌려야겠다. 상수항이 있어요. 알겠습니까? 상수항이라는 건 요 숫자를 곱한 거야. 근데 위치 잘 보세요. 위치. 앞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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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앞이 뭐야? 앞에와 앞에. 알겠어요? 그 다음 여기는 뭐냐면 뒤뒤. 뒤와 뒤. 알겠어? 앞앞, 뒤뒤. 쉬우니까 이건 할 수 있지, 그치? 앞앞, 뒤뒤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그 다음 가운데가 뭐냐면 가운데가 앞, 뒤, 뒤, 앞이야. 알겠어요? 앞, 뒤, 뒤, 앞. 알겠어요? 앞, 뒤, 뒤, 앞. 알겠어요? 앞, 뒤, 뒤, 앞이니까 AD 플러스 BC입니다. 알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어딜 보고 보면 되냐면 요거의 얘가 66쪽에 5번이에요. 66쪽에 5번. 알겠죠? 66쪽에 5번.
1번은 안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칸 메꿔서 써보세요. 2번을 하면은 2번 잘 봐, 잘 봐봐봐, 봐봐봐봐봐봐봐봐봐봐봐. 자, 어떻게 된다고? 맨 처음에 아밥이죠. 아밥이니까 6 곱하기 2죠. 그러니까 12x제곱. 맞아요? 그 다음 뒤뒤죠. 맨 뒤는 뒤뒤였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야? 3이지. 뒤뒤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 앞, 뒤, 뒤, 앞. 알겠어요? 앞, 뒤, 뒤, 앞. 앞, 뒤. 그러니까 마이너스 18이지. 맞지? 뒤, 앞. 그럼 얼마야? 플러스 2지. 맞아, 틀려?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6 맞아요? 마이너스 16이야? 어떻게 써야 돼요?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16 써야죠. 이렇게 써야죠. 이해 갔습니까? 여기가 플러스를 먼저 써놔. 그리고 계산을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고, 여기가 플러스면 그냥 플러스 쓰면 돼. 알겠어? 3번 해보자. 3번 여러분들이. 3번 해보세요. 3번. 금방 할 것 같으니까요. 계속 촬영할게요, 여러분. 진행했어?
네.
오, 빨리 했네. 뭐라고 쓴 거야?
25x.
아니지. 앞, 뒤, 뒤 앞이잖아. 앞, 뒤면 얼마야? 마이너스 6 맞아, 틀려?
아, 저, 네.
맞지? 뒤, 앞. 그러면 그럼 얼마야? 그럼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여기 이제 칸 메꿔 해봐. 알았어?
네.
1번 해봐. 다 한 사람은? 너도 틀렸어. 뭐가 틀렸을까? 빠졌어. 뭐가 하나 빠졌어. 뭐가 하나 빠졌어. 지환이. 답에서 뭐가 하나 빠졌어. 잘했어. 그다음에 그렇지. 1번 해.
뭐라고 쓴 거야? 6.
6x제곱 5x
어. 아니야. 봐봐. 여기도 앞 앞에서 2, 3 했지. 앞, 뒤, 4지. 그치? 뒤, 앞, 1, 3이지. 그럼 2, 4 뭐예요? 8. 1, 3은 3. 더하면 얼마야?
12.
이렇게 돼. 알겠어? 자, 잘 하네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뭐라고? 다시 한번. 아밥. 그러니까 뭐예요? 2, 5, 10, x제곱. 그 다음 가운데 이렇게 쓰고, x 쓰고, 앞, 뒤, 뒤, 앞. 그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5. 뒤, 뒤니까 플러스 15. 그럼 가운데가 10x제곱 마이너스 31x 플러스 15 이렇게 됩니다. 1번 문제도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1번 문제도 당연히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뭘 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들 확인 6번 해보세요. 확인 6번. 69쪽에 확인 6번입니다. 했습니까? 했나요? 했어요? 어? 아니에요. 예? 네, 맞아요.
자, 다 한 친구들은 어디를 하냐면 71쪽에 4번을 해보세요. 이제 71쪽에 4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 보고 있는 친구들도 만약에 다 했다면 71쪽에 4번 하시면 됩니다. 잘했어. 체크. 4번 하면 된다. 이제 4번. 알겠지? 자, 60, 하고 있으세요? 69쪽에 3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아밥이니까 2, 5, 10x제곱. 그 다음에 가로를 쓰고 앞, 뒤, 뒤, 앞. 그 다음에 뒤, 뒤 순이죠. 그럼 이 식과 이 식이 수업 때도 한번 얘기했지만 항등식이어야 됩니다. 항등식. 그러니까 서로 같다라는 얘기는 서로 같아져야 된다. 10x제곱, 10x제곱 서로 같잖아요. 그럼 여기 3a랑 뭐랑 같아야 돼요? 마이너스 10이랑 같아야 되겠죠? 그럼 3a는 마이너스 12이니까 a는 뭐이고? 마4겠죠? 그럼 여기가 a가 마4 여기다 넣으면은 마이너스 8 더하기 15니까 얘는 7 나오니까 b가 얼마야 된다? 7 나와야 되고 두 개를 더한 수는 3이다. 이게 정답이겠죠? 잘 푸셨습니까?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 푼 친구는 또 어디를 순서대로 푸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71쪽에 4번 푸시면 됩니다.
다 했습니까? 지환이?
아니요.
다 못했어요?
네.
지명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가서 볼게요. 얘 맞았고. 2번. 2번 맞았고. 4. 맞았고, 잘했고. 이게 답이죠?
네.
아! 이게 4지. 4분의 5라고 쓴 거지.
네.
마지막에 하나 틀렸어. 그럼 마지막 하나는 뭐겠어? 뒤디겠지, 뒤디. 그치?
네. 이거 분수 계산 잘 못하겠어요.
몇이라고 쓴 거니?
4분의 3 y 2분의 1.
곱하는 거지.
네.
곱하기는 분모는 분모대로 곱하면 돼. 2, 4, 8. 3, 1은 3.
3
YY는?
y 아, 3.
곱하는 게 더 쉬워. 더하는 것보다. 알겠어? 알겠어? <clears throat> 자, 볼게요. 너 다 했네. 자, 잠깐만. 여기 틀렸고, 여기도 여기 가운데가 틀렸다. 자, 다 한 사람은 71쪽에 5번을 해보세요. 자, 아울러 잠깐만요. 집중, 저한테 집중. 고친 친구 고치기도 해야 되고 유튜브 보는 친구들도 일단 지금 저한테 집중해 주는데 숙제 얘기할게요. 숙제. 자, 71쪽에 5번 동그라미 치세요. 71쪽에 5번 숙제. 그 다음에 72쪽으로 가서 1번과 3번이 풀려 있어야지 정상. 그쵸? 1번과 3번이 풀려 있어야지 정상. 자, 그래서 2번과 4번. 그 다음 뒤로 쭉 넘겨서 78쪽으로 가서 1번, 2번, 3번까지 풀려 있어야지 정상. 지금 현재 1번, 2번, 3번까지 풀려 있어야지 정상. 이어서 4번, 5번, 6번, 7번, 그 다음에 12번, 13번 넘기고 까지네. 일단 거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까? 주말 숙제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71쪽에 몇 번? 5번. 맞죠? 71쪽에 5번. 그 다음에 72쪽에 2번하고 4번. 그 다음 78쪽으로 넘어가서 4번, 5번, 6번, 7번까지 한 다음에 12번, 13번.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혹시 모르니까. 혹시 1-1 돼 있다, 안 돼 있다? 1-1 돼 있어야 돼. 1-1 돼 있어야 돼. 1-1. 1-1 안 한 친구는 1-1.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숙제고, 지금 뭐 하면 된다? 71쪽 5번을 해서 1번이라도 해서 지금 저한테 검사 받습니다. 알겠습니까? 1번 해서 검사 맡아야 돼요. 자, 유튜브를 보는 친구들 계속 이어서 문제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월요일날 볼게요.